오늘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행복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주제는 성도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칠십 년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 저들에게 성전의 회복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 되어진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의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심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참된 성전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이루어 놓으신 그 교회, 그리고 주의 성령께서 거하시는 우리 각 사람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이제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가를 오늘 바벨론 심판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성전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가, 그리고 이 성전을 하찮게 여기고 이 성전을 무너뜨리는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결국 바벨론처럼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오십일 장까지 왔습니다. 사십육 장부터 시작된 열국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사십육 장은 애굽에 대한 심판을, 사십칠 장은 블레셋에 대한 심판을, 사십팔 장은 모압에 대한 심판을, 사십구 장 일 절로 육 절은 암몬에 대한 심판을, 그 다음에는 에돔, 그 다음에는 다메섹, 그 다음에는 게달과 하솔, 그 다음에는 바벨론 동쪽에 있는 엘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열국의 주권자로서 열국을 심판하시는 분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십 장과 오십일 장 이 많은 양을 할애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술잔, 금잔으로 사용되었던 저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일 절로 사 절은 바벨론에 임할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부추겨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치되. 자, 일 절에 보시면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부추겨, 이제 이 바벨론을 침략하고 공격할 또 다른 세력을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놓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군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추기셨다. 그 말씀에 담겨진 의미는 역사의 주권자가 누구신가? 결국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에 적극적으로 개입해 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시간에 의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하나님의 그 위대한 역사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동참하게 되는 복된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도 하시고 오늘 여러분과 저의 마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갈급한 심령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에 개입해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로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에 복종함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함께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들의 심령을 부추겨서 일 절에 보니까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벨론입니다. 갈대아 거주자들이 말하는 것이죠. 그들을 치되 이 절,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타국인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을 이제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키질한다 의미는 키질하는 자들을 보내어 저 바벨론을 키질할 것이다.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을 보내어 바벨론을 키질할 것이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의 땅을 비게 하리니 그 바벨론 땅을 비게 하겠다. 황폐하게 하겠다. 재난의 날에 그를 에워싸고 치리로다. 삼 절, 활을 당기는 자를 향하며 갑옷을 입고 일어선 자를 향하여 쏘는 자는 그의 활을 당길 것이라. 그의 장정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며 그의 군대를 전멸시켜라. 사 절, 무리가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질 것이요 관통상을 당한 자가 거리에 있으리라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군들을 통해서 바벨론 병사들이 활을 당기지 못하게 할 것이고 갑옷을 입고 일어서지 못하게 할 것이며 바벨론의 젊은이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무자비하게 진멸하라고 말씀합니다. 저 바벨론의 군사들은 칼과 창에 의하여 관통상을 당하고 수많은 시체들이 거리에 널브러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갔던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때를 통해서 도망가라고 도피하라고 오 절부터 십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거역함으로 죄가가 땅에 가득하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유다는 바벨론에 의하여 침략을 당하였고 오늘 여기까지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삶에 만연된 우상숭배와 의도적인 불순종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주변 국가들을 통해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 이스라엘과 유다를 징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에게 버림받은 홀아비는 아니니라. 얼마나 위로와 소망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범죄할 때에 하나님께서 채찍과 인생의 막대기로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원한 멸망은 아니라는 것이죠. 영원히 버림받는 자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징계는 있어도 버리지 않는 것이 아버지의 사랑이었습니다. 육 절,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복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바벨론의 심판을 말씀하시며 그때 너희는 바벨론에 있지 말고 도피하고 도망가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멸망할 때 함께 그곳에 있어 멸망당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심판하시는가? 오늘 본문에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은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때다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보복하신다. 무엇을 보복하시는가? 가장 먼저는 예루살렘 성전을 처참히 파괴시켰던 그 바벨론의 죄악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입니다. 칠 절을 보실까요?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뭇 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하여 애굽을, 바벨론을 통하여 블레셋을, 바벨론을 통하여 유다를, 바벨론을 통하여 모압과 암몬, 에돔, 다메섹, 게달과 하솔, 이 모든 나라들을 대부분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바벨론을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는가? 금잔이라. 온 민족이 그 금잔 속에 담겨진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열국을 심판하는 채찍으로 바벨론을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니까 그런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된다 말씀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울라, 그 상처를 위하여 유향을 구하라, 혹 나으리로다. 무슨 말씀입니까? 반어적인 표현이죠.
이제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합니다. 그 속에서 정도 들고 그 속에 사람들과 많은 교제도 있었고 거기에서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았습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이 한순간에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에 의하여 침략 속에 멸망을 당할 때 유다 백성들은 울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어떻게 하면 바벨론을 도울 수 있을까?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유황을 가져다가 그렇게 해보지만 그것은 헛수고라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우리가 바벨론을 치료하여 하여도 낫지 아니한즉 버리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하였음이로다. 너희들이 인간적으로 그 바벨론을 잠깐 도우려고 하나 그것은 헛수고일 뿐이다. 그렇게 하지 말라. 도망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을 황폐하게 만들었던 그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가 하늘에 닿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 바벨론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보복의 때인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채찍으로 바벨론을 사용하셨지만 결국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 바벨론을 멸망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 본질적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을 무참하게 짓밟아 버렸기 때문입니다. 십 절 여호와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이제 시온을 회복시키십니다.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시키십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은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보복에 대하여 기록한 말씀입니다. 화살을 갈며, 누가 화살을 갑니까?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군, 즉 바벨론을 공격하는 그들입니다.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둥근 방패, 이것은 칼을 막는 그런 방패의 의미라기보다는 화살을 담아놓는 활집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을 침략하는 저들에게 활집에 화살을 가득 채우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군들을 말하는 것이죠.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여러분, 이 전쟁은 여호와께서 보복, 보복하시는 전쟁입니다. 무엇에 대한 보복이라고요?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 성전을 무차피 짓밟고 불태웠던 그 바벨론의 죄악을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것이고, 이제 칠십 년 후인 비씨 오백십육 년에 다시 이 성전이 재건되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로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군들을 하나님께서는 부추기고 계신 것입니다. 십삼 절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요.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요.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물이 풍부한 곳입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한 곳입니다. 그런데 내 재물의 한계 곧 내 끝이 왔도다. 너희들이 물이 많은 곳에서 한때 역사의 패권 국가가 됐지만 이제 너희들의 시대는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살아가지만 결국 역사의 주권자는 누구신가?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바벨론의 재물을 순식간에 없애버리시기 위해 메뚜기 떼처럼 많은 사람이 바벨론을 공격하게 할 것입니다. 침략군들이 바벨론을 향해 승리의 환호를 외치게 하실 것이라고 당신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의도적인 불순종과 삶에 만연된 우상 숭배 앞에 하나님은 바벨론을 채찍을 들어 칠십 년 포로 생활하시고 열국에 흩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적절한 하나님의 때가 되어 하나님의 보복의 때가 되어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군을 일으키셔서 그 바벨론을 무너뜨릴 것이고 당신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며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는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악인들의 결말을 보게 됩니다. 시편 일 편, 복 있는 자 그리고 악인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악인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될 것이다. 그것이 역사 가운데 증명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애굽을, 블레셋을, 유다를, 모압과 암몬, 에돔, 다메섹, 게달과 아셀 이런 여러 나라들을 공격해왔던 패권국과 그 바벨론도 결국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백성은 일시적으로 징계를 받아도 영원히 버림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그렇게 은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범죄할 때 하나님께서 주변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징계하시지만 그것은 우리를 영원히 버리기 위함이 아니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아픈 사랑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혹 범죄하여 일시적 징계를 받아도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것 같아도 영원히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의 결론을 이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그 바벨론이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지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멸시한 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성전을 파괴하고 당신의 성전을 무너뜨리는 자를 결국 보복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성전을 당신의 몸으로 하나님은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성전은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사시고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이제 성전은 여러분과 우리 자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 자신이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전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의 몸인 이 성전을 깨끗하게 여겨야 합니다. 이 성전을 창기와 같이, 이 성전을 세상에 향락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몸을 그렇게 더럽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바벨론이 왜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였는가? 그것은 성전을 무참히 짓밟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성전 삼고 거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삶을 통해 드러나실 수 있도록 오늘도 깨끗한 성전, 정결한 성전, 순종의 그릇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동참함으로 오늘도 주님으로 행복한 역사의 하루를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